원 제목은 뭐냐면 The North Face of God이에요. 요즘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옷 가운데 The North Face라고 하는 유명한 옷 상표가 있습니다. North Face, North Face는 이건 뭐냐면 북쪽면 그런 뜻이죠. 북쪽면. 동서남북 사면 가운데 North Face, 이 북쪽면은 가장 춥고 가장 그늘지고 그리고 가장 고독한 지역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 책의 표지를 보면 거기에 눈 덮인 에베레스트 산 정상 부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 마치 에베레스트 산의 가장 추운 북쪽 경사면처럼 싸늘하고 꽁꽁 얼어붙은 얼굴과 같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찬바람이 쌩쌩 불고 눈보라가 일어나는 표정으로 우리를 향하신다는 겁니다. 책의 번역자는 이것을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런데 정말이지 어떤 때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도 하나님은 묵묵부답이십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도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막 속이 터지죠. 그 기간이 짧지 않고 또 길어지면 의심도 들고 신앙의 회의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침묵하실 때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그냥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 말씀을 안 하셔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것만이 성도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왜 그것만이 최고의 선택일까요? 왜냐하면 그것만이 우리를 최종적으로 승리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켄 가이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무심한 에베레스트 산처럼 보고 있다면 원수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위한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것이다. 하나님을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 원수가 승리했다는 거예요. 결국 켄 가이어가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책을 쓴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일이 대답하지 않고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하나님을 에베레스트 북쪽 경사면처럼 차갑고 무심하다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인애와 정의와 공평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정하신 말씀과 법도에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끝은, 그 마지막은 반드시 승리하는 것이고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예전에 이런 식의 생각을 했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응답해 주시면 정말 좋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나셔서 말씀을 직접 하셨고, 모세에게도 나타나셔서 말씀을 직접 하셨고, 사무엘에게도 그렇게 하셨고, 많은 선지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는데 하나님 나에게도 그렇게 분명한 음성으로 주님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드리고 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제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제 귀로 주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것은 제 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도 제 눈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 게 아닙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읽어 귀로 듣든지, 누군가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든지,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곧 내 귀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면 반드시 말씀에 기록된 약속의 성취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경우는 성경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의 원리와 방식을 이미 하나님은 성경에 충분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내가 저기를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막 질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일, 낱낱이 개입하시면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 자리가 오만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면 가지 말아야 되죠. 당연히. 악을 꾀하는 자리에 있으면 그걸 왜 고민을 해요? 그죠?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복 있는 사람을 하면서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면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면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면, 이거 써 있으면 그거 안 가는 거예요. 그죠? 이미 말씀을 우리가 다 해주셨어요. 그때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놔두고서는 하나님 제가 가야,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성경을 통해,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멀리 떨어져 가지고 그냥 보고만 계시는가? 우리와 아무 관계없이 그냥 머나먼 하늘에서 우리를 바라만, 바라만 보고 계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늘 지켜보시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시고 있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을 얻을 때까지 하나님은 한시도 빠짐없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역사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역사를 하시는데 드러나지 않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드러나게 역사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해답이 없을 때, 도저히 해답이 없을 때, 우리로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전적인 주의 도우심이 필요해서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님 앞에 막 간절히 매달려서 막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세요. 직접 역사하세요. 오늘 본문의 경우가 바로 그런 얘기예요. 애굽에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왕조가 바뀜으로 인해서 큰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당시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기도 드리는 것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탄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탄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탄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직접 개입을 하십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로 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애굽에 가서 고난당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명령을 수행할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빠져나갈 구실을 막 내세웁니다. 저는 이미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하고요, 혀가 둔합니다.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저는 아닙니다. 하면서 막 해요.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할 수 없다고 막 얘기합니다. 사십 년 전에는 그가 내가 하겠다고, 내가 할 것이라고, 내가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제 사십 년 광야 연단을 지나고 난 다음에 나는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완전히 깨어지고 낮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 앞에서 완전히 깨지고 낮아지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이라면 누구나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거기에 인간의 교만이 생깁니다.
뭐 일이 잘 되거나 강성해지고 그러면 성경에 보면 꼭 그렇더라고요. 왕들도 있는데 강성해지면 저가 교만하여 이렇게 나와요. 잘 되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내가 막, 막 뜨고 그러면 교만해지나 봐요. 그렇게 되면 정말 예상치 못한 어려움, 각종 그 힘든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깨지고 낮아질 때, 내가 깨지고 낮아질 때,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종종 부르는 복음 찬양 가사처럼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이고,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그때가 주님이 일하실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계속해서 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모세를 설득하십니다. 그 설득 대화 중에 이런 유명한 질문이 있습니다. 모세야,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 질문은 매우 간단한 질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세의 손에 들린 것이 지팡이라는 것을 모르셔서 이 질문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잠깐만 생각할 수 있다면 이 질문 속에는 어떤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몰라서 그렇게 물으셨겠어요? 성경에는 이런 예가 종종 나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향한 질문도 그렇고 얍복강가에서 야곱을 향한 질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고 타락해서 나무 사이에 그 숨었을 때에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모르셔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아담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 아담의 현재 상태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물으신 것이었습니다. 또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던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던 것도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으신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야곱의 그 이름 뜻 그대로, 야곱이 무슨 뜻이에요? 속이는 자라는 뜻이에요. 야곱이 인생을 속이는 인생으로 살아온 거예요. 그 인생을, 자신의 인생이 그런 존재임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자신의 실존을 깨닫도록 하는 주님 하나님의 질문이었습니다. 이처럼 모세를 향한 이 질문에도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모세가 인생 광야에서 남은 것이 무엇인지, 지금까지 모세가 살아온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모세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한 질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영화로 만든다면, 여러분 십계라는 영화 다 보셨죠? 어, 만약에 이 장면을 영화로 만든다면 이 장면에 나오는 모세는 어떤 모습일까요?
나이 팔십 된 그 모세가 뭐 백이십 살에 죽었지만 모세의 시를 보면 사람이 살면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어요. 그 시대에도 다 칠십, 팔십에 인생을 정리했던 그런 때예요. 나이 팔십이에요. 그 이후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사십 년간 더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 것이지. 근데 팔십 된 노인이에요. 얼굴은 뭐 깊은 주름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머리는 뭐 거기 그때는 뭐 염색 안 했겠죠. 얼마나 머리가 하얗게 새어 있겠어요. 인생의 석양이 짙게 짙게 드리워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광야에서 아무런 꿈이나 희망도 없이 그냥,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노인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모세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살아왔습니다. 매일매일 하는 일이라고는 지팡이 하나 붙잡고 어디 좋은 풀밭 없나 두리번거리면서 양들에게 풀을 뜯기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양도 자기 양이 아니었어요. 다 장인의 양이었습니다. 사실 모세는 나이 사십이 될 때까지 권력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는 힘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고 탁월한 지식이 있었고 통솔력도 있었고 게다가 애굽의 왕자들이 갖고 있는 병권 지팡이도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 힘도 사라지고 또 오랜 기간 동안 양만 치다 보니까 사람과 대화하는 언변술도 잃어버려서 말도 이제는 잘 못하게 되었어요. 한마디로 그는 지금 어떤 상태냐? 양치는 목부 이상도 이하도 아닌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에게 남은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단 하나 남아있다면 말라빠진 지팡이 하나 남은 거예요. 그 지팡이는 그가 의지해서 살았던 지팡이였습니다. 그 지팡이로 그는 광야에서 뱀이나 해충을 멀리 밀어내기도 하고 또 사나운 짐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도 하고 또 양을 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팡이는 그에게 정말 소중한 지팡이였을 것입니다. 그는 그 지팡이를 의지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고 하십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살아있는 뱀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깜짝 놀라가지고 뱀 앞에서 피했는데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의지했던 지팡이라도 정작 어떤 순간에는 그 지팡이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놀라게 되고 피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의 결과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아무리 많이 제국을 건설했어도 권력을 아무리 가, 갖고 있었어도 하나님 없는 인생, 그런 삶은 nothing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망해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과거가 어떻든 지금 무엇을 하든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오래 살았어도 뭐 나이 팔십이 되어도 하나님 없이 산 인생은 말라빠진 지팡이의 삶이고 허무한 인생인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죽을 때가 다 돼서 깨닫는다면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깨달아야겠죠. 그리고 하나님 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살아야 됩니다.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인생 살아야 돼요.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돼요. 그것이 남는 인생을 사는 것, 사는 겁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유, 예수님 없이도 저는 밥 잘 먹고 사는데요. 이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얘기는. 그죠? 예수님 오셨을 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불타 없어져요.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예수님과 함께한 것만, 하나님과 함께한 그 삶만 남는 거예요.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사는 인생, 그 인생이 복 있는 인생이고 그 인생이 남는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끈질긴 설득 끝에 모세가 결국 하나님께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애굽을 향해서 출발을 하는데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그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기서 특이한 것은 모세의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지팡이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모세가 들고 있던 그 지팡이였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말라빠진 지팡이. 재질로 보자면 마르고 아무런 볼품도 없고 그저 그냥 길다란 그냥 그런 지팡이. 그런데 그 지팡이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시금 모세의 손에 들려지게 되니까 거기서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모세는 이 지팡이로 애굽에 가서 바로를 이겼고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을 해방시켰고 또 광야 반석에서 물을 나게 했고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지팡이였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런데 성경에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우리가 갖고 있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런 일, 내용들이 성경에는 가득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작은 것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사사기 삼 장에서는 사사 삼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모는 막대기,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물리쳤다는 내용이 나와요. 사사 삼손의 경우에는 나귀 턱뼈, 이 턱뼈로 블레셋 군인 천 명을 물리친 내용이 나와요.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는 소년 다윗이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거인 장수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린 소년의 아무것도 아닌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거 가지고 거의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이셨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듯 성경에는 우리의 작은 것을 가지고 큰 일을 이루시는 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인생을 살면, 살면서 여러 가지로 상처받고 문제 있고 어려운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자꾸 자신의 없는 것을 바라봅니다. 나는 저 사람에 비해서 물질이 없다. 나는 저 사람에 비해서 배우지 못했다. 저 사람은 세상적으로 잘 나가서 높은 위치에 있는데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불쌍한 신세가 되었다. 뭐 자꾸 없는 것을 봅니다. 사람의 눈은 꼭 그래요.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주님의 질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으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마른 지팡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빈 기름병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텅 비어있는, 예? 밀가루 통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마른 지팡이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것이고 빈 기름병과 빈 밀가루통은 그치지 않는 축복의 기름병과 밀가루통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꾸 나에게 없는 것을 바라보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나에게 있는 것을 바라봐야 돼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예요. 물론 가끔가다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정말 마른 지팡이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텅 빈 기름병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텅 빈 밀가루통 그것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진짜 빈손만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빈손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의 손은 빈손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의 손은 기도하는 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기적을 만들어내는 이 기도하는 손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큰 기적을 일으키는 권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치료의 말씀이고 비전과 소망과 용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모든 귀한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우리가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아무것도 없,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 붙잡는 거예요. 이 말씀 끝까지 붙잡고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른 막대기마다도 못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오늘날에는 무엇일까? 이런 문제를 다루고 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은 종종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가 쥐어졌던 것처럼 나에게도 그런 지팡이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뭐 나에게도 그 지팡이만 있으면 애굽 같은 죄악 세상 쉽게 이길 수가 있고 광야같이 거친 세상 넉넉히 승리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들에게, 우리 각 사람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그런 길다란 지팡이를 하나씩 주셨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처음에는 좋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야, 나 이거 하나 갖고 있어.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말 무척이나 불편하실 거예요. 여러분, 차 탈 때 우산 조금만 길어도 이거 불편하시죠? 차 타려고 그러면 우산 길면 막 여기다 못 놓고 막 뒷문 열고 놓고 놔야 되잖아요. 좀 불편합니다. 근데 막대기가 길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예? 어, 뭐 작은 차에는 들어가지도 않아서 아마 다들 큰 차로 다 바꾸셔야 될 거예요. 또 교회 와서도 여러분 그 지팡이를, 예? 여기다가 다 그냥 세워놨다가 의자에다가 다 기대 놔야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럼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니면 바닥에 내려놓든지. 근데 바닥에 내려놓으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서 있기도 불편하고 발에 걸리기도 하고. 그게 싫으면 저 뒤에다가 지팡이 걸이를 다 만들어가지고 다 걸어놔야 되고. <laughs> 어, 예배 마치고 나면은 이제 나가면서 그 지팡이 들을라, 자기 가방 들을라, 악수할라 그러면 막 손이 하나 더 필요한 거예요. 그때는.
또 식당 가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일터에 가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혹시 깜빡 잊어먹고 두고 가면 다시 가서 또 가져와야 되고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지팡이는 우리에게 오히려 축복이 아니에요. 은혜가 아닙니다. 안 주시는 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무 지팡이 대신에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일까요? 더 좋은 것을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영적 지팡이요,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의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항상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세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우리에게 모세처럼 하나님의 지팡이가 없어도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서 주님 기뻐 원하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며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광야같이 험한 이 세상 속에서 과연 무엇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좋은 조건으로 가능할까요? 조건이 좋아지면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세가 애굽 궁궐에서 왕좌의 권세와 부귀 영화를 갖고 있을 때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미디안 광야에서 낮아지고 깨지고 완전히 연약한 모습으로 있을 때 그때 부르셨어요. 여러분 많이 힘드신가요? 주님의 도우심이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 그때 모세를 부르시고 그의 손에 지팡이 하나, 그거 하나 딸랑 쥐어주셨어요. 그 지팡이 하나로 모세는 승리하는 생애를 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의 우리는 어떤가요? 오늘의 우리는 세상의 조건들로 승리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함과 기도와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에 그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놀라운 은혜와 충만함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